군대 간 아들의 첫 휴가, 그 며칠의 기적 같은 시간. 아들이 군대에 간 지 육 개월째 되던 날이었다. 처음 아들을 입대시킬 때 나는 그랬다. 다 남자들은 다녀오는 거야. 나도 울지 않을 거야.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했다. 입영 날짜가 다가와 훈련소로 가족 모두 찾아가 태연한 얼굴로 아들을 떠나보냈다. 뒤돌아서며 꾹 참았던 눈물. 하지만 집으로 돌아와 현관문을 여는 순간 텅 빈 집안에 퍼진 적막에 숨이 막혀버렸다. 평소 늘 켜져 있던 컴퓨터 소리도 없고 저녁이면 엄마, 뭐 먹어요? 문을 벌컥 열며 들어오던 그 아이의 발소리도 없고 늘 보던 아들의 운동화 한 켤레만 현관 구석에 덩그러니 남아 있었다. 그날 밤 아들이 자주 듣던 음악을 틀다가 그만 눈물이 왈칵 쏟아져 버렸다. 전화 한 통, 메시지 하나가 그렇게 간절할 줄 몰랐다. 매일같이 아들 생각에 군부대 밴드를 찾아보고 밴드에 올라온 훈련병 사진 속에서 혹시 우리 아들이 있을까? 눈을 부릅뜨고 한참을 들여다보았다. 그러다 어느 날 드디어 아들에게서 메시지가 왔다. 엄마, 나 휴가 나가요. 짧은 그 문장에 손이 떨리고 가슴이 두근거렸다. 그리고 그날부터 달력에 동그라미를 치며 하루하루 지우는 게 유일한 낙이 됐다. 휴가 당일 집에 돌아온 아들을 처음 마주한 순간 짧게 깎인 머리, 그새 까맣게 탄 얼굴. 하지만 그 눈빛만은 여전히 엄마를 찾던 어린 시절 그대로였다. 엄마, 그 한마디에 참아왔던 눈물이 쏟아졌다. 아들은 멋쩍게 웃으며 엄마, 밥 뭐 있어요? 배고파. 웃으며 집으로 향했다. 그날 나는 아들이 좋아하던 치킨에 제일 좋아하던 돼지갈비까지 만들어 상을 차렸다. 밥을 먹으며 아들은 엄마, 군대 밥도 먹을 만한데. 엄마, 밥이 최고네. 그 말에 목이 메어 숟가락을 들지 못했다. 밤이 되자 아들은 오랜만에 자기 방에 누웠고 나는 문틈으로 조용히 숨소리를 들었다. 군대에서 얼마나 고생했을지, 밤마다 얼마나 추웠을지 괜히 속상하고 대견하고 미안하고 그런 마음들이 한꺼번에 밀려왔다. 잘 자, 우리 아들. 고생했어. 그리고 엄마는 내가 있어서 오늘도 살아. 그렇게 짧은 며칠이 흘렀다. 휴가 마지막 날, 다시 군복을 입은 아들을 보며 나는 괜히 다치지 마. 밥 잘 먹고 말을 꺼냈다.
아들은 엄마, 걱정 마요. 나 씩씩하게 있다 올게. 하고 돌아섰다. 아빠가 부대 근처까지 데려다 주기로 하고 아들은 부대로 복귀하게 되었다. 아들의 얼굴을 볼 수 없다고 생각하니 또 눈시울이 뜨거워졌다. 이 짧은 휴가의 며칠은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계절이었다. 어쩌면 평범해 보이는 밥 한 끼, 그저 숨소리 들리는 집안, 그리고 엄마 부르는 소리가 세상 가장 큰 선물이었다는 걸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. 누군가의 군복 입은 아들도 지금 이 순간 누군가의 세상 전부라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. 그리고 지금도 군 생활 중인 많은 아들들과 그들을 기다리는 부모님께 이 따뜻한 마음이 조금이나마 닿기를 바란다.